집은 누가 차지했는지가 아니라 누가 지켜내느냐의 문제였다. 나가요. 여긴 제 집이에요. 늦었어도 잘 돌아왔다. 엄마, 오늘은 제가 밥할게요. 우리 집이니까. 뒤늦은 화해는 가장 깊은 상처부터 꿰맨다.
임시 주주총회에서 해임안 가결.
형사는 명의도용 사문서 위조 횡령 트랙, 민사는 손해배상 부당이득으로 병행하죠. 끝까지 가요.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게. 오늘 밤 떠나. 현금은 내가 가져갈게. 거짓으로 지은 성은 비 오는 밤 가장 먼저 무너진다. 늦지 않게 정리하세요. 권력은 버텼지만 시간은 끝까지 버티지 않는다. 여보, 받으라니까. 나 혼자라도 살아야 해. 엄마, 뜨거워요. 천천히. 집 냄새가 난다. 이제야. 생존의 식탁은 사랑의 식탁으로 돌아왔다. 여기 이중계약서 원본과 포렌식 리포트, 그날의 문서, 그날의 서명 다 찾아냈어요. 그리고 내가 증언할 겁니다. 지호, 미래는 내가 부정으로 얻은 자리엔 아버지의 이름도 기댈 곳이 없다. 집은 빼앗긴 게 아니라 잠시 잃어버렸던 거였어요. 그리고 다시 찾았죠. 세리는 모든 걸 잃고 혼자만의 어둠 속에서 헤매인다.
여기 우리 집 맞아?
이제는 우리 모두의 집이 될 거야. 아이에게 거짓 없는 지도를 그려주는 일, 어른의 몫. 재인과 자영은 잠시 서로를 바라다 본다.
대표님, 복구 끝났습니다.
이제 끝을 내요. 집은 진실이 드나드는 문이 열려 있을 때 비로소 완성된다. 내일 그 문을 더 크게 열겠다. 오늘 저녁 여왕의 집 98회 본, 방, 사, 수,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